하나, 둘, 셋, 같이!
평택의 지도가 매일 바뀌고 있다고 이렇게 크게 보도가 됐습니다. 앞으로는 우리 서부지역 지도가 바뀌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화양지구 사업이 잘 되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모든 노력을 이렇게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차 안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다름이 아니라 경기도 평택시에서 평택항 화양신도시 도시개발 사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이 추진된다고 해서 저희가 오늘 이 고속도로를 타고 아침부터 길에 나섰습니다. 그 가는 길 동안 이 평택항에 대해서 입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줄 김학렬 스마트튜브 연구소장 입지 전문가 분께 한번 이 평택항에 대한 입지 그리고 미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네네.
박기용 기자입니다.
네, 네, 잘 지내요.
네, 저희 지금 평택항 가고 있는데 그 화양신도시 도시개발 사업 관련해서 여기 먼저 입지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일단 평택시가요, 원래 이제 그 세 가지 지역을 이제 통합을 해서 지금의 평택시가 됐거든요.
네. 네.
지금 평택시가 2달 전까지 미분양 관리 지역이었다가 지금 풀렸는데, 풀린 이유가 그냥 고덕 신도시가 잘 나가기 때문에 다른 지역들이 좀 혜택을 볼 것이다 하고 좀 풀린 겁니다.
네.
그 화양 신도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안중 쪽, 그러니까 포승 안중 그 사이쯤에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부지는 굉장히 넓고 개발은 덜 돼 있고 미개발지가 많죠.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아마 가장 큰 장점은 네, 부지가 싸다는 것이고요.
네. 네.
거기에 일자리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그 일자리의 배후 수요지로서 좀 큰 역할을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당장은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 주변 지역에서는 관심을 갖겠지만 외부에서 그 지역까지 가기에는 조금은 이제 잘 모르는 지역이기도 하고.
네. 네네네. 저희가 현장 한번 가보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소장님. 자세한 거는 저희가 현장에 가서 또 조합장님이라든지 뭐 만나봐서 또 취재를 해보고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드디어 평택시에 도착해서 평택항 화양도시개발사업 조합 사무실까지 찾아와 봤는데요.
네.
오늘 최선철 조합장님 모시고 또 자세한 이야기 한번 더 나눠보겠습니다. 조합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평택항 화양신도시에서 이 여의도 부지 면적만큼의 뭐 대규모 개발 사업이 이루어진다고 들었는데 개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그 평택시 서부권에 위치한 도시개발사업조합입니다.
네.
저희 지구에는 85만 평의 2만 세대에 인구가 5만 한 4천 명 정도가 입주하는 도시개발입니다.
거의 신도시급이라고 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미니 신도시급이고요.
네.
아파트가 한 16,000세대, 나머지는 단독주택, 상업지 이런 걸로 분포가 돼 있는데, 안중출장소, 그러니까 향후에 서부구청으로 저희가 들어오기로 확정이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350베드의 종합병원이 지금 들었습니다. 완전히 다 저희하고 계약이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학교가 8개가 들었습니다. 초등학교 4개, 중학교 2개, 고등학교 2개. 8개라는 학교가 들어왔을 때 서부권에서 아니면 평택시 전체를 통틀어서 교육행정도시로서는 제일 인프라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평택시라고 하면은 외부에서 보기에는 이제 동부권에 비해서 이 서부권이 조금 평택항이 있긴 하지만 뭐 낙후된 이미지가 조금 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신도시 개발 사업 추진하게 된 배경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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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그 지역 주민들이 항상 그 염두에 두고 있는 게 동부나 남부에 비해서 서부가 발전이 더디다 라는 의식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근데 저희가 이 개발함으로 인해 가지고 서부권의 그 시장님도 작년서부터 서부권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약속을 하셨고, 그런 그 서부권의 인프라가 지금 계속 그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명실상부한 서부권의 중심축 역할을 할 거라고 저희 경기도나 시에서도 믿고 있고 그렇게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리고 아까 뭐 이 화양지구에 대한 입지를 뭐 간단하게 소개해 주셨는데 아마 평택 서부권 하면은 포승지구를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 네네네.
이 화양지구에 대한 입지도 조금 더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포승지구 안에는 황해경제특구라는 그 특구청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평택항이나 물류단지, 그다음에 공단이 다 포함이 돼 있는데, 저희는 평택항의 배후도시 역할을 하는 그 조합입니다.
네. 네.
주거로서는 평택항이나 그 포승국가공단에서 주거 역할을 할 수 있는 데가 없기 때문에 주거 역할을 전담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화양지구에서 포승지구까지 뭐 이렇게 거리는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3km 정도, 3, 4km 정도 예상이 됩니다, 지금.
그러면 그 포승지구의 배후 도시 역할로 충분히 가능하다, 뭐 이렇게 주거단지의 역할을 할 수 있다.
네, 가능합니다. 지금 저희가. 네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이따가 그 사업지 현장을 한번 가봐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조합장님, 저희가 그 화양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이루어지는 이 사업지 현장의 중심지에 나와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기 정말 부지가 넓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여기 이 지금은 사실상 허벌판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진짜 다 그렇게 개발되는 게 맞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허벌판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전체가 지금 85만 평이 전체가 다 개발을 합니다.
아, 그럼 완전 4년 뒤쯤? 5년 뒤쯤에는 지금 이 모습을 <laughs>
볼 수가 없죠. 네. 다 아파트로 들어서고, 그다음에 주택으로 들어서고,
그럼 향후 공사 계획이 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 그것도 좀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이달 10월 30날 착공식을 가지고 시작을 하면은 2024년도에 공사가 다 마무리됩니다. 그 이전에 내년서부터는 아파트들이 먼저 올라갑니다.
네.
지금. 그러면은 아파트 입주도 2024년에 맞춰가지고 입주 시기도 그렇게 정해지고 있습니다.
그럼 24년부터 순차적으로 그럼 언제까지 좀 계획이 있는 건가요, 입주는?
입주가 됩니다. 네네. 지금 입주는 이제 건설사마다 틀린데 내년에 시공할 업체가 있고 후년에 시공할 업체가 있으니까 2024년서부터 순차적으로 입주가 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 화양지구 이제 교통이 좀 궁금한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광역교통망이 좀 어떻게 돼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네. 여기가 교통의 그 요충지라고 저희가 뭐 많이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저희 지구에서 한 2km 정도만 나가면은 경부, 호남, 그 다음에 제천간 도로, 어느 대한민국에 있는 도로가 다 접촉이 됩니다, 지금.
네. 네. 여기 아무래도 평택항이 또 있다 보니까 그런 물류 중심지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영향이 있다고 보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향후에 입주민들을 위한 또 뭐 이런 교통 호재 뭐 이런 것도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금 저 2022년도에 서해 복선 열차가 저희가 전철이 개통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 지구에서 역사까지가 딱 한 2km 정도 되는데, 거기에 항상 셔틀을 저희가 운행하게 돼 있고, 이 전철은 여의도까지 저희 현장에서 안중역에서 40분이 소요되는 그런 아주 교통 그 단축이 정말 그 획기적인 그 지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서울 접근성도 상당히 좋아지는 걸로 보네요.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화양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민간 주도로 이뤄지는 사업이 맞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순수하게 조합원, 민간인이 주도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뭐 건설사나 시행사들의 참여도 굉장히 중요할 걸로 보이는데 뭐 현재는 좀 어떻게 좀 진행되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저희 지구에는 아파트를 시공할 우리나라의 일군 업체들이 지금 한 90% 이상 다 지금 공사를 하기로 계약이 돼 있습니다.
계약을 이미 마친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계약 다 마쳤습니다.
네.
예. 지금 뭐 대림을 비롯해서 현대, 포스코, 뭐 서희건설, 하여튼 우리나라의 아파트를 질 수 있는 회사들은 지금 다 들어오기로 계약이 돼 있습니다.
네, 저희가 국내 자동차 물동량 1위라 불리는 평택항 바로 앞에 나와 있는데 이번에는 그 조합 총무이사 최종복 총무이사님과 추가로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총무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그 화양지구가 여기서 사실 많이 떨어져 있지 않잖아요.
네, 네,
가까이 위치해 있는데 이 신도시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뭐 결국 일자리 유치라든지 인프라 확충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꼽히는데 뭐 이에 대한 계획은 어떻게 잡혀 있나요?
네. 지금 이거 이쪽에 그 서부권 역에는요, 포승공단을 비롯해서 예, 예, 또 어현 산단 등 이제 그런 단지, 공업 단지가요, 한 10여 개가 있습니다.
네, 여기가 포승공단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근무하는 근로자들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평택항이 선석이 64개 선석이 있는데 아마 17개 선석이 더 증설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그 한 선석에 제가 이제 알기로는 한 2,000명 이상 근로자가 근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선석으로 제가 이제 알고 있고요.
네.
그 선석에서 유발되는 근로자 인구수가 이제 워낙 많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아마 인구에 대한 그런 거는 아마 조금은 이제 걱정을 하셔야 될 것 같은.
네, 여기 평택이라는 곳이 사실 서울에서 근거리에 위치한 곳은 아니잖아요. 상당히 멀리 좀 떨어져 있는 편인데 이 자체 수요만으로 공급량을 좀 받쳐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예. 네. 지금 이제 여기 포승 2산단이라고 EIS 지구에 거기 공단이 하나 또 신설이 또 됩니다.
네. 네.
저희들이 지금 이제 그 2만 세대의 화양지구가 2만 세대에 5만 4천 명이 이제 거주를 할 지역이잖아요.
네. 네.
인구 창출이라든지 뭐 주택 공급에 대해서 뭐 그런 염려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이제 에서
그러면 결론적으로 서울이랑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뭐 서울과 인접한 그런 수요를 뭐 이렇게 끌어들이는 효과가 아니라 이 평택항이라든지 인근에서 자체 수요로 충분히 뭐 맞출 수 있다, 뭐 이렇게 예상을 하시는 건가요?
예. 예. 예, 가능합니다. 예, 예. 평택 인구가 현재 이제 52만인데 2030년에는 한 100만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이제 평택.
아, 10년간 한 2배 정도 더 늘어난다.
예, 예,
아무래도 현재는 뭐 이 전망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좀 조심스러울 것 같기도 한데, 총무이사님께서 보시기에 미래 전망, 가치는 좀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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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서부권역이 좀 이렇게 이 평택 지역에서는 낙후돼 있어요.
네. 네.
그래갖고 여기 이제 평택항이 앞으로 이제 국가 차원에서 항을 대한민국 중심 항으로 이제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제 노력하시는 부분도 이제 제가 이제 뭐 기사를 통해서 봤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안중역이나 안중역이 복선 전철로 확장, 예, 예.
서해선 안중역. 예.
그게 이제 완공이 되면 아마 저희가 이제 그만큼 많은 미래 가치는 5년이든 10년 후에는 화양지구 이쪽이 상당한 많은 미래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화양지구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저희가 오늘 경기도 평택에서 추진되는 화양지구 도시개발 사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동안 평택이 고덕 신도시를 중심으로 발전해왔는데 평택항 인근 화양신도시 개발이 이뤄진다면 평택시 서부권에 대한 기대와 관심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